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차량 중에서 디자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가성비 넘치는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금액 가성비가 정말 좋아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기아사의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케이 세븐 차량 중에서도 프레스티지 상위 등급인 만큼 정말 고급스러운 옵션이 적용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도와드리면 차선 이탈 옵션과 요즘 유행하는 반자율주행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좋아해 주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신 만큼 헤드램프도 이천십칠 년 All New 케이 세븐 상위 옵션에만 적용이 되는 양 옆으로 여섯 발의 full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까지 이렇게 dress up 해주셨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개등도 스타일 패키지 up 등급이 된 만큼 이렇게 멋스러운 사구 안개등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벽한 디자인과 주행 성능, 승차감, 내구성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완벽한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육백구십구만 원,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케이 세븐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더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중에서 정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이렇게 이천십칠 년형부터 적용이 되는 멋스러운 full adaptive 세 발의 엘이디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고요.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럽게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릴 상태도 뭐 깨진 거나 뭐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색 그릴까지 포인트로 줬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요즘 유행하는 옵션이죠. 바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엘이디 사구 안개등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도 이 리어 램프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뭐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케이 세븐 차량답게 케이 세븐을 강조하는 리어 램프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케이 세븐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누구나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가성비 있는 금액에 완벽한 풀옵션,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는 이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만 팔천칠백십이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과 각종 오디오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열선 옵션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아래쪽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전동 리어 커튼 버튼까지 진짜 버튼 빠진 하나 없이 완벽히 들어갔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으로 간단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오 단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매뉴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지금 천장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차량 이중 유리인 만큼 뒷좌석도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정말 차량 관리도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마지막으로 이 케이 세븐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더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딜러인 제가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멋스럽고 럭셔리한 디자인과 실내에는 완벽한 풀옵션, 승차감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모든 걸 다 갖췄지만 이제는 누구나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금액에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 천육백구십구만 원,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케이 세븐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